옥토와 같은 것에 심겨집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돌짝밭입니까? 길가밭입니까? 아니면 가시덤불밭입니까? 예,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옥토와 같이 여러분이 이 말씀을 사모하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생각 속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 담아두시면 심겨졌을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보이지 않는 역사가 안에서 꾸물꾸물 일어나고 설레임이 나타나지거니와, 그러나 외향적인 부분 속에서 드러난다면, 그리고 자연 만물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바로 그건 승리자 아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그와 같은 분이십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는 우리의 선택같이 느껴지지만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고 믿지 않는 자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다. 아, 아직은 때가 안 되었구나. 기다려보고 불 좀 더 떼야 되겠죠? 무슨 불을 떼야 될까요? 고구마가 안 익으면 불을 더 떼야 하는 겁니까? 기도의 불을 좀 떼고 기다리고 인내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씨가 발하기까지, 자라기까지 기다리고 열매 맺기까지 기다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씨 비유가 연속상에서 나오고 가라지를 통해서 이 얘기하고, 이런 외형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나아가면서 진정한 마음으로 자연을 통제하시는 주님, 그 앞에서 우리는 겸손하게 합니다. 자, 주님이 자연을 통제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자연 앞에서 무릎 꿇고 자연 앞에서 바다를 향해서 하늘을 향해서 땅을 향해서 기암 괴석과 큰 나무 앞에서 복 달라고 외친다면 하나님이 나는 뭔데? 내가 그 모든 걸 내가 다 만들었고 그 위대한 것들 내가 다 너희에게 줬는데 너희가 다스리고 정복하고 주관하고 관리할 그러한 것들이 앞에서 고개 숙이고 인사한다면 말이 되니? 라고 묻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걸 주신 분, 이걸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외향적인 확장성을 보여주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기를, 마음속에 그 깃들이게 하실, 겨자씨가 마음에 깃들여졌을 때, 심겨졌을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 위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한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 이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세상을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든 게 은혜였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러한 우리의 믿음이 되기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계가 여러분 안에서 말씀으로 깃들게 하시고 여러분 삶에 깃들이게 돼서 여러분 삶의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러한 보여짐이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로부터